돌멩이에도 하나의 꽃이 나오고 있어요. 이런 게 우리들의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마음을 딱 간절하게 먹고 최선을 다한다. 그리고 할 수 있다는 막연한 믿음이 아니라 그 할 수 있다는 목표를 실행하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들이 같이 동반될 때 우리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다 해요. 멘, 그 멘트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생각도 바꾸고 행동도 바꾸고, 아, 저 사람이 성공할 수밖에 없다. 지금 보험 일을 하신다고 그러셨잖아요.
네.
얼마나 하신 거예요?
한 십삼 년 정도.
네, 십삼 년.
네.
그 에스엔에스 강사 십사 년 차. 뭐 이제 일 년 차이밖에 안 돼요. 엄청난 거예요. 예, 그런데 그 십삼 년의 캐리어가 이런 스피치 능력을 통해서 그 김태승 이 학과장의 강연은 말 잘하는 기술에 대해서만 언급하는 게 아니에요. 저의 삼십 년 인생의 모든 노하우를 공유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여러분이 소중하니까. 다 드리고 싶으니까. 그래서 카톡방을 만들어 놨고 거기에 질문이 올라오면 공유하고 강연 자료는 여러분이 강의 끝나고 돌아가는 길에 그 자료가 올라갈 겁니다. 그럼 다운받아서 학습하시고 연습하시고 그 제 강연에서는 그 메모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같이 소통하고 즐기다 보면 그게 내게 되는 거죠. 내 친구 통장에 뭐 일억이 있는 게 중요해요?
아니, <laughs> 우리 통장에 백만 원 있는 게 중요해요.
우리 통장에 백만 원 있는 게 중요해요. 그게 중요합니다. 내 친구가 변호사야. 내 친구가 뭐 불고기 브라더스 사장이야. 뭐 괜찮죠. 불고기 브라더스 가면 친구니까 뭐 한 삼, 사십 퍼센트 디씨 해주면 좋잖아요. 그런데 내가 더 소중하다는 거죠. 우리 한 분 한 분의 이 자리에 계신 분들, 우리 선생님들이 더욱더 마음의 근육도 키우시고요. 걱정이나 근심이 있었는데 힘들었다? 당연한 거예요. 걱정 근심이 있는데 어떻게 힘들지 않아요. 사람인데. 그러나 그 시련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다라는 믿음, 확실한 믿음만 가지면 극복될 수 있고요. 시간이 지나서 돌이켜보면 아, 그게 내가 그렇게 고민했던 문제가 아니네 라고 생각할 거예요. 아, 잘 튀어오르는 공은 어떤 공일 것 같으세요? 당연히 바람 탱탱한 공. 공이지만 우리의 마음도 같아요. 마음이 상처받고 자신감 없으면 바람 빠진 공하고 비슷해요. 그래서 우리 마음에 바람, 이 공, 축구공에 바람을 넣듯이 우리 마음속에도 탱탱하게 마음의 근육을 발달시켜야 돼요. 마음의 근육이 있어야 어떤 상처가 되는 말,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말로부터 우리가 자유로울 수가 있어요. 그런 말이 올 때는요, 그냥 거절하세요. 같이 한번 해봐요. No thank you.
No thank you.
No thank you.
No thank you.
뭐가 나한테 오려고 그러는데 난 싫어요. 그걸 거절하시는 거예요. No thank you. 나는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아요. 됐어요. 거기까지. 라고 하는 용기가 필요하다. 일 번이에요. 일 번 공이 잘 튀어오르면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세요. 오, 우리의 마음도 이랬으면 좋겠습니다.